영국에서 한국인 유학생들의 큰어머니로 불리는 복영옥 씨입니다. 이분은요, 한국인들의 유학을 도와주시는 건 물론이고요, 본인의 아로마 테라피라는 향기 치료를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뭐, 아로, 뭐?
아로마 테라피.
아노, 아.
향기 치료라고 합니다.
She's working very, very hard on her course. She has to work more than others because she has to learn the English language, but she's also to learn the Latin language of the anatomy physiology.
Cranium.
쉬는 시간은 그녀에게 특별 과외 시간이다. 대부분의 수업이 영어로 진행돼 어려움이 많은 그녀. 그때마다 친구들에게 묻곤 하는데, 하지만 이 또한 처음부터 쉽진 않았다.
영어가 안 되니까 처음엔 조금 창피했는데 나중에 생각에 아, 그 사람들은 한국말 못하잖아요. <laughs> 저는 영어 하잖아요. 제가 그들보다 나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단 하다못해 단어만 나열하더라도 나는 너들보다 낫다. 그냥 좀 이렇게 당당하게 생각하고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통하더라고요.
어느새 플리머스 대학교로 발길을 옮긴 복영옥 씨. 그녀는 현재 이 학교 심리학과에 재학 중이다. 영국에서의 첫 번째 도전, 아로마 테라피는 이미 성공한 상태. 자신감을 얻은 그녀는 아로마 테라피를 좀 더 깊이 연구하기 위해 심리학을 선택했다.
행복하게 느껴요. 음, 나이가 들어서 무슨 공부냐 이제 그렇게들 말씀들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오히려 나이가 들었으니까 그냥 앉아서 허송세월 하기보다는 뭔가, 뭔가 저 자신을 위해서 투자하고 도전해 볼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잘 선택했다고 생각하고 만족하고 살아요.